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연구하는 부동산 닥터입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동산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택가격 다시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가격은 주택 공급 물량과 미분양 통계 이 두 가지의 핵심 지표만으로도 주택가격의 흐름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순입주량이란 당해년도 신규주택 입주 물량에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한 멸실주택 수를 차감한 수치를 의미합니다. 표 위쪽의 숫자에서 아래쪽 숫자, 숫자를 뺀 수치가 실제 서울의 부동산 실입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만 주택 순입주량이 오천 호 정도로 조금 늘어날 예정이지만 그동안 멸실주택으로 인해 순입주량은 마이너스였습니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부에서 신규주택을 계속 건설하는 것처럼 느꼈는데 실제로 수치를 보니 마이너스입니다. 특히 이천십오에서 이천십육 년도를 보시면 전세가격이 치솟았던 이유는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연도 공급 물량이 현저히 부족하여 전세난이 심화된 원인이 컸으며 결국 전세가가 매매가를 견인하여 매매가격이 폭등했던 것입니다. 자, 전국 기간별 수요 공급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주택 공급량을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도 주택 공급량이 정점을 찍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십팔 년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할 만큼의 현저히 줄어든 공급량 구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서초, 강동, 상계 등 재개발로 인한 멸실주택이 늘어나고 있고 정부에서 주택건설을 장려하는 정책은 불사하고 간접적 분양가 상한제, 전매 제한, 이주비 대출 제한 등 각종 억제책으로 주, 주택건설을 억제하고 있기 때문에 공급이 계속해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수도권 과거 통계를 봤을 때 최소 십삼만 호 이상은 주택 공급이 이루어져야 전세가격이 안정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부터는 신규 아파트 입주량이 감소하여 주택 전세와 매매가격이 최소 약 삼에서 오 년 동안 다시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삼 기 신도시 공급량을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삼 기 신도시, 용인경제신도시 등은 토지 조성하고 도로 만들고 건축하고 건축 허가 득하고 아파트 분양하고 짓는 데까지 최소 칠 년은 걸립니다.
자, 이번엔 미분양 현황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을 보시면 참여정부 시절 부동산 초호황기였던 이천칠 년 수준만큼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수도권 미분양 주택의 위험 신호를 이만 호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런데 서울의 미분양 물량은 현재 거의 제로에 가깝고 인천은 천삼백오십칠 호, 경기는 육천칠백육십구 호, 합이 약 팔천 호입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도 정점을 찍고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은 역대급으로 적습니다. 이 지표의 메시지는 사람들이 주택을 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만약 수도권의 미분양 물량이 영이라고 극단적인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수도권의 모든 주택에 사람들이 살고 있고 이사갈 빈집 하나 없는 이때 집주인들이 가격을 두 배에 내놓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학군 우수지역, 즉 신축, 역세권에서 살고 싶어하는 우리가 두 배 되는 이 가격을 지불하지 않고 전세나 매수를 안 하실 수 있겠습니까? 결국 공급이 부족하면 반강제적으로 우리는 주택을 구매할 수, 구매할 수밖에 없도록 내몰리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동이든 매물이 소진되는 순간부터 트리거가 되어 가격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으로 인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매물 잠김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줄고 있는데 매매 평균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몇 개의 거래만으로 오히려 가격 갱신을 하고 있는 일부 케이스를 통해 차별화가 현재 이뤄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들로 인해 앞으로 가격은 오르더라도 예전과 같은 거래량을 나타내긴 힘든 구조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어도 팔 년 동안은 작년만큼의 거래량은 절대 나오지 않으며 가격은 훨씬 더 퀀텀 점프를 하면서 오를 것입니다. 자, 주택을 사야 하는 이유, 공급량과 미분양 두 가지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시장의 시그널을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